안녕하세요. 전통술을 빚는 신이쌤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오늘 만드는 석탄주는 입에 한입 머금으면 향기로운 단맛에 차마 삼키기가 아까운 술이라는 뜻이며, 덧술 과정에서 물을 넣지 않고 발효해 다른 술보다 단맛과 과일향이 강하고 두 번 빚어서 만드는 이양주의 대표적인 술입니다. 이양주는 일 차 밑술에 고두밥을 넣어 빚는 술이며, 삼양주가 밑술을 빚기 위해 범벅을 했다면 석탄주는 밑술을 범벅 대신 죽으로 하는 차이입니다. 한 번 빚는 단양주에 비해 석탄주, 이양주는 한 번 더 술을 빚어줌으로써 보다 많은 미생물로 술을 빚게 돼 안정적으로 빚을 수 있고, 맛에 있어서도 한층 깊은 느낌을 주는 한 단계 높은 술이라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술이 얼마나 맛있길래 목에 넘기기가 아깝다고 했는지 그 석탄주를 만들어 볼까요? 곱게 내린 쌀가루 팔백 그램을 물 이 리터에 풀어놓고 물 삼 리터는 끓입니다. 처음부터 오 리터 물에다 쌀가루를 넣고 죽을 쓰는 것보다 타는 것을 예방합니다. 물이 끓으면 끓는 물에 쌀가루 물을 붓고 타지 않도록 주걱으로 한쪽 방향으로 계속 저어줍니다. 처음에 죽을 끓이면 기포가 솥 가장자리 부분부터 올라오면서 점점 중심부로 올라오는데, 중심부에 기포가 끓어오를 때까지 끓이고 익었으면 오 분간 불을 줄인 상태에서 뜸을 줄여주며 식힙니다. 죽을 차게 식혀두었다가 누룩 사백 그램을 곱게 가루를 내어 혼합합니다. 누룩이 죽과 잘 혼합되도록 여러 번 손으로 주물러 주어야 합니다. 잘 혼합된 술덧을 발효통에 놓고 발효를 시키며, 술을 담근 지 열두 시간이 되면 한번 발효통 내부를 살펴보고 이상이 없으면 이십사 시간 내에 덧술을 해줍니다.
찹쌀 사 킬로그램을 맑은 물이 나올 때까지 깨끗이 씻어 물이 쌀알에 충분히 흡수되도록 세 시간 동안 물에 불린 후 찹쌀을 채반에 건져 삼십 분 정도 물기를 빼줍니다. 내솥에 밥알이 달라붙지 않게 젖은 면보자기를 깔고 그 위에 찹쌀을 넣고 수증기가 뚜껑에 맺혀 떨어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찹쌀 위에 면보자기를 덮고 끓고 있는 찜기에 사십 분 찌고 십 분간 뜸을 들인 후 다 된 고두밥을 이십오 도까지 식힙니다. 식힌 고두밥에 밑술을 부어 두 손을 이용하여 잘 주물러 줍니다. 많이 주물러 줄수록 찌는 과정에서 생긴 쌀알의 크랙 사이로 효소가 잘 침투하여 조직 내에 있는 전분을 분해하고 포도당을 생성, 배출하는 등 당화가 빨리 진행될 수 있습니다. 완성된 술덧을 발효통에 넣고 이십오 도에서 발효시키며 칠 일에 한 번씩 위아래를 저어줍니다. 이십 일 전후로 술덧 내부의 고두밥이 모두 가라앉고 위에 맑은 술이 일, 이 센티미터 정도 보이면 발효가 끝난 상태이니 채주를 합니다. 거름망에 고두밥을 넣고 손으로 짜서 걸러 발효통에 담아 일주일 정도 지나면서 위에 맑은 술이 뜨고 지게미는 가라앉습니다. 위에 맑은 술은 떠내 청주로 사용되며 나머지 지게미는 물을 첨가하여 막걸리로 사용하거나 원주 그대로 마시기도 합니다. 이때 석탄주의 도수는 약 십에서 십삼 도이며 보존기간은 일 개월 정도입니다. 드디어 석탄주 오백 밀리리터 열세 병이 완성되었습니다. 채주된 술은 유리병에 담아 냉장 보관하며 막걸리는 물을 첨가하여 도수를 낮추었으므로 막걸리 먼저 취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도 가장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우리 술 전통주를 직접 만들어 보세요. 그 맛이 어떨지 궁금하지 않으세요?